네, 안녕하세요. 이번에는 나비님 거 제가 후기를 찍을 겁니다. 세븐틴 굿즈고요, 물론. 이거 물론 세븐틴 굿즈입니다. 이번에는 소년 24 방송에 엠넷에서 나오는 소년 24인데 이거를 소년 17로 바꿔서 나왔네요. 물론 이거 스티커지만 이거는 우지랑 에스쿱스 호시 겁니다. 소년 17로 나왔고요. 이건 나비님 건데 1판으로 파실 것 같기도 하고 안 파실 것 같기도 하고 그건 저도 모르겠습니다. 제가 나비님이랑 친구가 아니어가지고 괜한 오해를 하고 앉아있고 막 그래가지고 나비님 정말 죄송하고요. 네. 물건이 안 오면은 그럴 수도 있지만 네, 죄송합니다. 일단은 우지. 우지가 왜 잘 안 보이니? 됐다. 이게 아프리카 TV라니까 제가 캠 설정을 잘못하는 건지 우지가 잘 안 보이더라고요. 좀 슬펐어요. 한편으로는. 아프리카 TV는 30분 동안 찍었는데 거의 토크로 이루어져가지고 그거는 올리고 싶어서 못 올리고 올리고 싶지도 않아요. 왜냐면 이게 화질이 진짜 구려요. 완전. 그렇게 구린 거 처음 봤어요. <laughs> 진짜 심각하게 구려요. 카메라로 찍으면 이렇게 나오는데 카메라가 아니라 가지고 그냥 아프리카 TV 카메라 가지고 별로였어요. 그래서 그냥 따로따로 찍어야 될 것 같아요. 포장사 뜯겨도. 난 유튜브 거를 포장사 안 뜯은 걸로 하고 아프리카 TV를 포장을 뜯은 걸로 하고 그렇게 해야 될 것 같더라고요. 보니까. 네. 하게 된다면, 계속 하게 된다면. 아프리카 TV도 있으니까 혹시나 아프리카 TV를 보시는 분들이라면 제 거 또 질차 좀 해주세요. 아, 원호 보고 싶어요. 이게 누구야? 손현민 양양. 귀여워. 아 진짜 내가 <laughs> 트위터라 패션. 진짜 궁금하셨다. 진짜 궁금하시겠네. Only my baby, baby, baby. 아, 찾을 수 있게 널. 널 안 놓지 않을게. 늘 네 옆에 있어줄게. 뭐 안 할 거야?
네. 아유, 나비님 거는 많이 없어요. 진짜 많이 없습니다. 1,000원짜리는 1,000원짜리인데 네, 많이 없어요, 진짜. 괜찮아요, 그래도. 덤은 안 주셨어요? 덤은 드리지 않았습니다. 네, 덤은 안 주셨어요. 아, 제가 그리고 원래는 이게 랩핑지 되게 이뻤는데, 아, 보여드릴 수도 없고 찢어버려가지고 이미. <laughs> 우리 호시. 건수장님 매림이 <laughs> 귀여워. 믿을 땐 내 옆에 기대어 천천히 무겁게 걸었던 네가 추억이 됐어. 기쁨도 어어 슬픔도 어어 돌아와 주길 바라는 건 잘못된 일인 걸까. 우린 떠내려가 떠내려가 이 시간 속에 떠내려가 떠내려가 떠내려가. 이게 뭐예요? <laughs> 이게 뭐죠? 그거 진짜 잘 만들었다. 잘 만드셨네요, 진짜 나비님. 도안이 다른 건가? 도안이 다른 건가? 아, 맞겠죠 뭐. 맞을 거예요. 지금 현재 구독하시는 분들이 16명인가? 그럴 거예요. 아, 16명입니다. 제가 댓글도 막 달고 그러는데 댓글 다시는 분들께서 계속 잘 보신다고, 잘 보고 있다고, 네, 구독 한번 하신다고 그 말이 저에겐 정말 좋더라고요. <laughs> 아프리카 TV랑 유튜브랑 진짜 많이 달라요. 유튜브는 진짜 정말 캐럿만 있는 거고, 아프리카 TV는 아까 보니까 한번 해보니까 네, 캐럿이 아닌 분들이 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아프리카 할까 그냥 유튜브만 계속 할까 생각 중이에요. 유튜브는 진짜 정말로 캐럿분들만 있고, 뭐 나머지 분들도 있겠지만 캐럿이 더 많고요. 네. 아까 봤을 때 여자분이 아니라 남자분이셨던 것도 있고 그래가지고 조금 그렇네요. 네, 조금 그래요. 그래서 확실히 유튜브가 나을 수도 있고, 네, 유튜브는 그냥 이익 없이 하는 거고, 아프리카 TV는 별풍 쏘면은 좋은 거긴 하지만 그래도 댓글 보면 유튜브가 더 낫긴 해요. <laughs> 댓글은 유튜브가 더 나아요. 네. 다들 잘 보고 가신다고 하시더라고요. 제가 댓글을 일일이 다 달아드려요. 영어는 영어대로 달아드리고, 잘 영어 언어는 할 수 있는 건 가능한 건 하죠. 네.
그래요.
Stop acting like you didn't hear me or yo 서로 매번 들는 둥 마는 둥 말을 돌려대 girl I know what's up on your
뀰샵님 거 아주 나이스인가? 그거 판스는 목요일로 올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월요일날 그분께서 우편으로 배송을 해주신다고 하셔가지고, 네. 그래서 목요일날 하나 올 것 같고요. 타투 스티커는 아직 안 온 것 같더라고요. 양말님 대답 없으신 거 보니까. 대답이 없으셔가지고. 나머지 이제 소봉투, 우지랑 민규랑 호시, 네. 그렇게 시켰고요. <laughs> 원래 제가 카스에서 막 체이를 했는데, 체이에서 민규랑, 아, 민규란다. 민규 맞나? 아니네? 민규 아니라 우지랑 호시랑 막상 막 하더라고요. 보니까. 그래서 그냥 우지는 이미 했고, 그래서 호시로 했어요. 그럼 여러분들 안녕. 바이바이. 안녕.
하루 종일 서로의 눈만.